남자친구의 아버지가 자신에게 강제로 마약을 투약했다는 여성의 신고가 접수돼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경기 포천경찰서는 지난 15일 포천의 한 펜션에서 남자친구 아버지가 강제로 마약 주사를 놓았다는 내용의 신고를 받고 출동했지만.
잠깐만, 이게 말이 안 되는데?
아, 이게 좀 앞뒤가 조금 어떻게든 전후 사정을 좀 들어봐야 좀 더 이해가 될 것 같아요.
소위 이제 몰래뽕이라는 용어가 있어요.
뭔 뽕이야?
몰래 뽕?
몰래뽕. 마약을 전혀 원하지 않는 사람한테 몰래 술에 타거나 뭐 투약하거나 이런 게 있어요.
아, 그거 완전 범죄잖아요.
만약에 투여를 하게 되면 진짜 뭐 신체가 이완되고 판단을 못해서 항거불능 상태가 되잖아요. 이 상태를 유발하는 목적을 갖고 있어요. 결국 그게 뭐냐는 거죠.
아이고, 진짜.
결국은.
그렇게 만들어서 그걸 하려고?
성범죄. 성범죄. 그쵸?
그 주로 이제 성폭행의 목적으로 그런 행위들이 일어나죠. 근데 문제는 이제 지금 속에서 몰래 주사한 이 사람이 그야말로 시아버지가 될 사람이라는 거잖아요. 예비 시아버지 상태인데.
야,
야, 이거 정말 파렴치함의 극치네요, 이건 진짜.
세상에.
어떻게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시아버지랑 예비 며느리하고 펜션에 저기 왜 갔냐고요.
단둘이 갔다는 거, 그죠?
근데 난 그게 이해가 안 되고.
저도 이제 처음에 그 얘기 들었을 때는 솔직히 이해가 가진 않았어요. 근데 이 피해자가 친엄마랑 오래 이제 떨어져 살았다고 했거든요.
네.
그 빈 자리를 이제 시어머니가 메꿔준 거죠. 시아버지하고 시어머니가.
되게 살가운 사이였구나.
그렇죠. 이제 옷도 사주고 반찬도 이렇게 갖다 주고 이렇게 지낸 지가 한 3년 정도 그렇게 지냈다고 해요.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미 따로 만나서 밥도 먹고요. 뭐 여행도 갈 정도로 가깝게 지낸 지가 이미 3년 된 거예요.
네.
이미 그전에도 그렇게.
아, 뭐 교제뿐만이 아니라 그쪽 집안하고도 너무 교류가 있는 그런.
예. 자, 그럼 이제부터 예비 시아버지를 제가 홍 씨라고 하겠습니다.
네. 네.
범인 홍 씨와 이 피해자가 2019년 광복절 날 연락이 왔다고 했잖아요.
네. 네.
펜션에서. 약속을 한 그날 피해자가 홍 씨를 만나러 갑니다.
네.
피해자를 차에 태운 홍 씨가 생각보다 좀 멀리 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제 피해자가 아버지 어딜 가는 거예요? 라고 물었더니 아, 내가 평상시에 좀 해준 게 없는 것 같아서 깜짝 선물을 준비했어 라고 하면서 이게 데려간 게 펜션이라는 거죠.
오.
펜션에 이제 도착하고 이제 피해자도 당황했겠죠. 근데 이제 시아버지가 너에게 선물을 줄 게 있으니까 기다려라 하면서 수건으로 눈을 가리고
응. 네. 네.
손을 내밀어 보라고 한 거예요.
어머머머, 어머머머.
너도 좋아할 거다. 이게 뭐가 나오나 보자. 이제 그랬다는 거죠.
그게 무슨 말이야? 너 뭐가 나오나 보자? 그게 무슨 말이야?
그 순간 갑자기 팔이 따끔거려서 이제 수건을 헤치고 봤더니 홍 씨가 자신의 팔에 주사를 놓고 있는 거예요.
네.
너무 놀라서 이제 밖으로 뛰쳐나오면서 살려달라고 소리를 치고 112 신고를 한 거죠.
네.
버스 회사에서 일하던 사람인데 거기서 예, 평범한 회사원이었어요.
그냥 평범하게요?
거기서 이제 인정을 받아서 또 팀장도 한 모양이에요.
어?
또 평소 자주 그 봉사활동도 하고 이런 모습을 보이니까 평판이 좋았다고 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엄청난 과거를 가진 사람이라고 하더라고요.
과거?
12년 전에 그러니까 필로폰을 투약해서 처벌받은 전력이 있었어요.
마약 사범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12년 전에 투약을 하고 그동안 참았다가 그 시점에 이제 투약을 한 거죠. 피해자가 남자친구랑 이제 결혼을 결심하게 된 것도 시부모님 영향이 컸다고 해요. 워낙 좋은 사람들이었으니까요.
세상에.
그런 이제 홍 씨의 모습을 보고 나서는 이제 스스로 너무 자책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보면서 좀 안쓰럽다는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피해 여성은 잘못한 게 아니잖아요.
오히려 그때 무서웠고 두려웠겠지만 신고를 한 건 굉장히 잘한 거죠.
예.
당연히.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럼 이제 도망가 홍 씨, 이그 홍 씨를 잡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잡아야지.
근데 그날부터 이 형사님과 도주자 홍 씨의 아주 질긴 피말리는 싸움이 이제 시작되는 겁니다.
아. 아예 종적을 감춰버렸나요?
우선 홍 씨가 쓰던 휴대폰은 이제 꺼놓은 상태이고 대포폰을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응. 아.
그러면서 이제 펜션을 빠져나갈 때 이용했던 렌트카는 가평으로 나왔어요.
네.
그래서 그곳으로 가보니까 산골짜기더라고요. 이제 그곳에 차를 버리고 튄 거죠.
야, 그러면 이놈을 어떻게 찾아야 되는 거야, 이거?
어떻게 찾아야 돼? 근데 우리가 사실 이런 게 뭐 범인이 행적을 감추고 도주를 했다. 그러면 무조건 혼자서 가능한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조력.
조력자.
네, 그래서 이제 홍 씨의 아내와 아들을 만났는데 그 말을 듣고서는 오히려 뒤집어지는 거예요, 자기들이.
네. 아,
특히 아들은 이제 아버지가 마약 사범인지도 몰랐었어요. 근데 그때 그 말을 듣고 굉장히 충격을 받았더라고요.
아들 심정도 정말 아버지가
말도 안 되지.
내 아버지가.
마약
그것도 무섭고 놀라운 일인데 그렇게 내 여자친구한테 몰래 주사를 놨다라는 게.
결혼할 사이에
그리고 또 아내분도.
결혼해서 이제 며느리가 될 그런 사람한테 이제 몹쓸 짓을 했잖아요. 그래서 아들을 위해서라도 남편을 빨리 잡았으면 좋겠다.
네.
그래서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주겠다. 네, 그렇게 하더라고요.
아, 그랬구나. 이게 다른 것도 아니고 이제 마약 관련된 거니까 무섭고 두렵기도 하겠지만 돕겠다라고 하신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형사님이 실시간으로 홍 씨의 휴대전화를 이제 추적을 하고 있을 거 아닙니까?
네.
홍 씨의 휴대전화가 중간중간 꺼졌다 켜졌다 켰다 켰다 반복을 하더랍니다.
아, 뭐 어딘가 연락을 하긴 했다는 거네.
그렇죠. 분명 누군가와 연락을 하고는 있었어요. 근데 우리가 통화 내역을 살펴보니까 남성이 한 명 나왔는데 그 남성에 대한 이제 주거지를 확인하고 우리가 급습을 했었죠.
네.
근데 그때 홍 씨는 없었어요. 이제 그 사람 혼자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홍 씨의 이제 소재를 물어보니까 자기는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통화 기록이라든가 이런 것을 추궁을 했죠. 그래서 만나기는 했었는데 지금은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하지만 잡힐 수 있도록 협조는 해주겠다. 이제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 똑같이?
예.
도와주겠다고.
아. 그래도 포섭이 된 거네요. 그분까지는.
자, 그럼 이제 이 남성, 이 조력자와 형사님이 홍 씨를 이제 유인할 계획을 짜기 시작합니다. 도와준다고 했고 이 조력자와 홍 씨가 약속을 잡고요.
네네.
홍 씨가 나타나면 바로 체포를 하는 거죠.
그렇게.
예, 예.
이 조력자가 그래서 이제 홍 씨와 통화를 시도를 여러 번 했어요. 근데 이제 그중에 한 번이 된 거죠.
네.
언제 어디서 몇 시에 만나자 약속을 잡았죠. 그런데 이 조력자가 이 전화를 끊는 척하면서 슬그머니 놓고 전화를 끊지를 않는 거예요.
왜?
이제 홍 씨한테 신호를 보내는 거죠. 저희 형사들하고 같이 있다고.
들으라고 통화 이야기 내용을 들으라고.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래, 그래. 그때 보자. 하여튼 몸 조심하고 잘 피해 다녀. 하고 끊는 척 하면서 끝까지 조력을 거짓말한 거네, 형사님들한테.
끝까지 조력을 하는 거죠.
근데 전화 안 끄는 거 어떻게 알았어요?
그 차를 타고 가는 중에 이제 약속장 잡은 거거든요.
네.
그런데 이렇게 대화 중에 뭐가 이렇게 깜빡깜빡하는 느낌이 들어서 저희는 이렇게 뒤에서 이제 숨지고 있었는데 이 전화기가 꺼지지 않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렇죠.
통화 중이었던 거죠?
통화 중인 상태로 놔둔 거예요, 슬쩍.
일부러.
예, 일부러. 그래서 이거 뭐 하는 짓이냐.
참.
이제 그때 한번 저기
했죠. 이거 지금 돕겠다고 해놓고 이게 뭐냐.
그날 결국 홍 씨는 안 나타나더라고요.
안 나타나겠지. 이거 다 들었겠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들었으니까.
그런데 한참 뒤에 조력자한테 이 홍 씨로부터 문자가 한 통 왔다고 합니다.
뭐라고요?
직접 자수를 하겠대요.
자수를 하겠어?
자수? 자수?
이건 말이 안 되는데?
한 번 속고 나니까 두 번은 안 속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조력자한테 이렇게 자수하겠다는 의사를 보여서 그럼 조력자를 통해서 이제 제 번호를 줬거든요.
네.
근데 진짜 홍 씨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아, 형사님한테요?
예, 저한테 왔어요.
오.
그래가지고 몇 월, 며칠, 몇 시에 경찰서로 가겠다. 그런 자수 의사를 좀 밝히더라고요.
오.
진짜 자수할 생각이었나 봐. 예.
그러면 그쵸, 형사님께까지 연락을 한 거니까.
그죠? 형사님한테 전화를 했으니까.
그래서 이제 그 현장에 가서 기다렸는데 역시 안 오더라고요.
아, 뭐 장난치나 진짜.
뭐야 지금 형사님한테 전화해서 한다 자수한다 그러고 안 하고.
왜 이러는 거야.
자, 이렇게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 쫓고 쫓기는 도주극이 벌어진 지 어느덧 10일이 지나고요. 10일째 되는 날 밤에 홍 씨가 형사님한테 또 연락을 합니다.
네.
뭐야 얘 장난해 지금 이 사람?
제가 분명 자수한다고 했는데 조금만 기다려달라고 했잖아요. 이번 주에 의정부 검찰로 자수할게요. 아무튼 저 때문에 고생하셔서 뭐 죄송합니다. 약 30분 후에 이틀 뒤 포천 정문 앞 10시에서 11시 팀장님 뵙겠습니다. 근데 이제 장소, 시간 등 계속 말을 바꾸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형사님이
네.
마지막으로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문자를 보냈죠.
완전히 믿었다기보다는 그냥 간절한 마음으로 그게 보내신 거죠?
네, 그렇죠. 혹시나 하는 마음에, 네,
혹시나 하는 마음에.
혹시나 하는 마음에.
네.
자, 그리고 드디어 홍 씨가 말한 8월 27일 그 아침이 밝았습니다. 포천경찰서 정문으로 오겠다던 홍 씨 안 나타납니다.
아, 뭐 어떻게 갖고 놀자는 거야, 뭐야.
저희가 그때 12일 정도를 집에를 못 들어가고 있었거든요.
네.
예, 저를 비롯해서 이제 형사들이 독이 오를 때까지 올랐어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무조건 끝낸다. 그래서 이제 원점부터 다시 시작하자 해서 이제 행적이 될 만한 곳에 CCTV를 다 확인했었죠.
그런데 그때 CCTV를 살피던 형사님 눈에 너무나도 놀라운 장면이 하나 포착이 됩니다.
혹시 모르니까 홍 씨의 와이프 차량도 저희가 추적을 하고 있었거든요.
어머머머.
근데 그날따라 고속도로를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홍 씨 와이프 차량이.
와이프 차량이? 그러면은 뭐야?
근데 이제 찍힌 사진을 보니까 운전은 홍 씨 와이프가 하고 있고 그 옆에 이제 건장한 남자가 한 명 타 있더라고요.
네. 네.
그게 홍 씨였어요.
야, 그럼 뭐야?
아니 뭐야?
아, 그럼 가족도 조력을 받고 있었던 거네요, 결국은.
아니 뭐야?
아내가 도와줬던 거예요?
그치. 그때 왜 협조한다고 그랬었잖아요. 아유 형사님 저도 꼭 돕겠습니다 했던 거 아니었어요?
오히려 막 광분을 하고 도와주겠다고 했던 와이프가.
네, 아무래도 가족이다 보니까 저희가 100% 믿지는 않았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계속 주시는 하고 있었던 거죠. 나중에 보니까 이제 한통속이었던 게 들통난 거죠.
한통속이었구나. 한통속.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형사님이 와이프 차량을 실시간으로 따라가면서 그 지역 일대에 있는 형사분들하고 공조를 해서 홍 씨 검거 작전에 들어갑니다.
네.
저희 인원으로는 안 되니까 이제 북부청 마수에 협조를 했고, 그다음에 이 차량이 이제 움직일 때마다 그 관할 경찰서에 긴급 배치 요청을 하고 저희는 이제 이동 경로를 계속 따라가면서 이제 추적을 하면서 덮칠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거죠.
어. 네.
그런데 이제 이 공조 작전이 막 피말리게 막 펼쳐지고 있는 그때 갑자기 전화가 한 통 걸려옵니다. 홍 씨입니다.
응?
홍 씨가 이제 그러는 거예요. 지금 내가 형사님한테 자수하러 가고 있는데 여기 지금 파출소 직원이 잡혀서 지금 못 가고 있다. 상황을 보니까 저희가 이제 긴급 배치를 해놓은 그 위치에 있던 경찰관이 차량을 잡고 이제 신분증을 요구하니까 도주를 한 거예요.
네.
이제 그 상태에서 잡으니까 이제 난 자수하러 가고 있다 이렇게 말을 한 거죠.
아.
야, 이놈 진짜 너무 뻔뻔하다, 이놈 진짜.
아, 진짜. 진짜.
도망가다가 <laughs> 잡히니까 아, 자수하러 갈. 야.
그 얘기를 들으시면서 두 가지 감정이셨을 것 같아요. 얘 뭐라는 거야? 도 있고 하나는 그래도 잡았구나.
그렇죠. 이제 아, 이제 드디어 끝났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이제 경찰관한테는 도망가지 못하게 꽉 잡고 있으라고 하고 저희가 이제 가서 체포를 한 거죠.
네. 네.
근데 이제 그 장소에 홍 씨의 이제 와이프도 있었던 거죠.
같이 조력자로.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아내가 그 남편 보면 신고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보면 처벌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도주를 돕거나 은닉을 도왔으니까 범죄자를.
도와준 거잖아요. 예.
범죄자 은닉, 뭐 도주 이런 거 다 처벌돼요.
네.
그런데 우리나라 형법에 가족일 경우에는 처벌하지 않는 친족 상도례라는 법칙이 있어요.
아.
이건 뭐냐면 친족 사이에서 일어난 이런 범죄들, 그러니까 아버지의 주머니에 있는 돈을 내가 절취했다. 그러면 절도죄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건 처벌받지 않습니다. 입건하지 못하는 거죠. 죄가 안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 서 형사님이 홍 씨 아내 체포했답니다.
어머, 어떡해요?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홍 씨를 검거하고 나서 이제 차량을 수색했더니 주사위가 160개가 나온 거예요.
아, 야, 부부가 그러면 그랬다는 거예요?
뭐예요?
마약 사범 특성상 보통 자기가 투약하고 나서는 이 증거를 없애거든요.
바로바로.
그렇죠. 바로바로 없애는데 특이하게도 홍 씨는 그걸 버리지 못하는 버릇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주사를 놓고 그냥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홍 씨 와이프가 그래 버리라 그랬잖아 하면서 핀잔을 주더라고요.
당신 같은 취미를 갖고 있네, <laughs> 참나.
아, 진짜.
자기가 마약을 투약한 거를 차에다 160개를 보관하고 있었다고요?
아내분도 완전히 알고 있었네.
들어보니까 이 체포한 전날도 투약을 했었고요. 또 놀라운 거는 이제 와이프도 같이 했다는 거죠.
그래, 같이 한 거 같아.
아이, 뭐야 이게.
그래.
같이 한 거야. 그러니까 체포가 가능했던 거고.
같이.
그래.
그러니까 아내도 마약 사범인 거네요. 마약범이네.
그렇죠. 마약범 체포를.
두 분이 그냥 마약범으로 체포가 된 거네요.
그렇지.
12일째 되던 날 도주 중이던 김 씨가 검거됐습니다.
아들 여자친구한테 왜 마약을 투여하셨죠? 피해자한테 사과할 생각은 없으신가요?
아, 근데 그 조력자도 있었잖아요.
검거된 거를 알고 어떻게 보면 이제 상황을 좀 보려고 저한테 이제 전화를 해서 혹시 면회 가도 됩니까? 그러길래 아, 편하게 오시라고 그래 놓고서 이제 면회 나온 그 조력자를 체포를 한 거죠.
네네. 호랑이 굴에 들어와서 그냥 자연스럽게 수갑을 채우신 거네요.
결국 이렇게 해서 홍 씨의 도주극 12일 만에 막을 내리고요. 근데 이제 홍 씨에 대한 본격적인 수사가 이제 이루어지지 않겠습니까?
그쵸.
근데 이 홍 씨라는 사람이요, 이게 만만치 않은 사람이더라고요.
뭐야, 뭐.
또 자기는 아니다. 뭐 설마 또 뭐 아니다. 우리 며느리 될 애가 원해서 해준 거다. 뭐 일단 또 헛소리 한 거 아니야?
예, 피해자한테 이제 강제로 마약을 투약했다는 걸 인정을 했잖아요.
네.
자기는 이제 성폭행할 마음은 없었다. 단지 피해자의 여성의 그 마음을 알고 싶어서 약을 하면 좀 더 편하게 이야기하지 않을까.
이 홍 씨가 왜 그런 마음을 먹었냐면은 마약 사범들은 어느 한 곳에 꽂히는 경우가 있어요. 뭐 전화기를 돌린다든지 예, 이렇게 반복된 행동을 하는데
맞아요. 반복된 행동.
네.
이 홍 씨 스타일은 마약을 하면 밤새 이야기를 해요. 이게 자기 속마음을 터놓고 얘기하는 스타일이에요. 필로폰을 하면. 그래서 며느리한테 이게 투약을 하게 되면 며느리도 나한테 속 편하게 얘기를 하지 않을까라고 했다라고 이제 변명을 하더라고요.
아,
이게 믿어야 돼요. 근데 이거 참.
이런 거를 소리라고 하잖아요. 우리 흔하게 그냥 무슨 개떡 같은 소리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 이 사람도 진술만 있는 거고 마약에 투약된 상태에서 피해자는 중간에 이제 도망가서 신고를 하셨잖아요.
그쵸, 그쵸.
입증하기가 어려워요.
어려운 거죠. 그쵸.
그렇게 되면
이때 우리 서형사님이 특유의 집요함을 여기서 또 한 번 발휘를 하기 시작합니다.
아, 어떻게요?
이제 우선 구속 기간이 있으니까 이제 마약류는 인정이 됐기 때문에 일단 송치를 하고 그리고 성폭행 부분에 대해서는 또 추가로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네. 네.
사건이 터졌을 때 그 압수했던 물품부터 다시 살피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씩.
또 처음부터 가는구나.
야, 이 형사님들의 특징이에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자.
원점으로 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처음에 사건 터졌을 때 놓친 게 없는지 한번 살펴보다가 저 화장실에서 이제 발견한 주사기가 있었잖아요. 그 주사기에 약물 성분이 또 뭐가 나오는지 그 필로 성분이 아닌 또 다른 약물을 의뢰했더니 파파베린이 검출됐더라고요.
파파베린이요?
파파베린이 뭐야? 파파베린?
이름이 뭐 되게 좀.
이거 진짜 이거 심각한 거예요. 이게 결정적인 증거가 될 수 있어요. 이 약물은 발기부전을 갖고 있는 환자들이 성관계를 할 때 유지하기 위해서 자기한테 투여하는 약이에요.
아.
아, 본인한테요?
어머머머.
본인한테 자기가 발기부전일 경우에
그걸 가져갔다는 것은 아주 명명백백한 목적이 있었던 거죠.
인정되는 거죠. 예. 아, 그거를 그냥 흘려버릴 수 있어요.
야,
왜냐하면 이거 뭐 보나마나 뭐 필로폰이겠구나 하면 감정놀이 안 했으면 지나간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같은 주사기로 였을 테니까 주사기 모양은.
야, 진짜 정말 더러운 인간이네.
아, 진짜.
야, 그거는 진짜
진짜 쓰레기 아닙니까? 아니, 아들을 얼굴을 어떻게 보려고 그래?
참, 내 말이 그 말이.
그런 거를 범죄자들이 고려하지 않기 때문에 범죄를 저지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약, 그 성분이 발견되고 나서는 시인을 했나요?
아니요. 근데 홍 씨는 계속 그게 전립선 비대증에 사용할 목적으로 소지하고 있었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파파베린에는 이런 데 쓰는 거다.
네.
그래서 계속 추궁을 했더니 그때에서는 또 어떻게 하냐면 와이프랑 이제 성관계할 때만 사용했다. 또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쓰레기다.
어떻게든지
끝까지.
근데 그 사건 현장에 있었잖아.
마음.
헛소리지.
헛소리지, 개소리지.
아무 소리나 하는 거예요. 그냥 자기 변명 아무 소리나 하는 거지 뭐.
끝까지 이제 성폭행 목적은 아니었다. 그렇게 이제 주장을 하고 검찰에 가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홍 씨는 계속 우기고 있는 거예요. 홍 씨는 계속 우기고 있는데 끝까지 집요하게 이제 우리 형사님이 파헤치니까 이건 이길 수 없는 법인 거죠.
음. 그치.
그래서 근데 거기서 꼬박 한 달을 더 <laughs> 수사하신 거예요, 우리 형사님이.
어.
그렇게 해서 성폭행 혐의까지 추가로 홍 씨를 검찰에 송치하고 결국 홍 씨는 마약류 관리법 위반 혐의에다가 강간상해죄까지 가중이 돼서 징역 5년을 받게 됩니다.
어. 음. 아.
콘텐츠 공작소. 즐겨봐 E채널.